Let's go.
짜제어비.
센터!
우리 모험을 떠날 시간이야.
이거 누르면 될걸?
오?
찾아라 드래곤볼!
템부!
뭘 해야 되는 건데?
그러니까 이 탑에서 탈출해야 되는 것 같아.
그런가?
해 탈출 뭐가 어렵다고 씨발. 카제요비.
오, 갑자기 못하겠네.
카제요비.
야, 이 미친 새끼!
야야야야야야야! 위에 뭐 있어, 뭐 있어, 위에 뭐 있어.
괴물 있다, 괴물 있다. 그 안에
Hello?
에로.
마마! 어우 씨발 깜짝이야.
스유카세.
점프! 카제요비!
아, 여기다. 여기 계단 있다, 위에, 얘들아.
카제요비.
덤이라도. 아이씨!
<laughs>
야, 야, 야! 야!
야, 씨발, 이거 어떡해! 카세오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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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<laughs> 야, 잽이 계속 오는데? 에로, 에로, 에로.
스유카세.
걔 데미지 아닐까? 아, 일단 나가. 오, 여긴가?
뭐야, 쟤 뭐야, 씨발, 나 죽다.
죽을 뻔.
아, 씨발, 토네이도.
카제요비!
야야야야야야야. 나 살 수 있다. 30원 있어.
나 이거 하나 살 수 있는데?
뭐 사지? 어떤 거 사지?
이게?
토파우!
아, 기계로 사버려, 그냥.
토파우! 토파우!
씨발 이거 돈
뭐야?
아이포!
그거네.
아이포!
야, 이거 어떻게 읽어?
아이포!
좆됐다. 오, 도란스 히슈스.
아파오가.
도란스 히슈스. 아이, 씨발.
똥보! 똥보 제라이 왕상!
도란스 히슈.
어?
어?
물고기 됐다.
너!
<laughs> 동우야, 가자!
<laughs> 비비. 야, 점점 커지는 것 같다. 오오오오오. 오케이. 오줌으로 슬라임 터트리기. 도란스 히슈. 도란드 히슈스. 도란드 히슈.
안 된다니까, 가자.
도란스 히슈. 도란스 히슈, 이 새끼야. 도란스 짜. 비비. 비비. Sorry, bro.
너 3층 됐어.
비비.
아이, 좀, 아이, 좀.
가운데 눌러 마우스.
도란스 히슈.
마우스 가운데 누르면 3층
어. <laughs>
가자!
비비.
뭐해?
오줌이나 먹어라, 이 새끼야. 어?
뭐해?
맛있어? 맛있어? 오줌 먹어, 이 새끼야. 어? 맛있어? <laughs>
아 이거 살리는 건가? 김태양.
저거를?
아니야?
저 나오는 거 읽어야 된다고? 저거 어떻게 읽어? 걸었어. 헨타이.
그 샘프 받고 여기서 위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?
그 나는 거 이름 뭐였더라?
수육하세. 야,
스요카세.
어!
어?
야, 근데 여기 위에 아무것도 없는데?
가자. 씨발 새끼 버려.
야, 이 씨발놈들아. 야, 이 개새끼들아. <laughs> 야, 이 족같은 수욕하세. 씨발.
어, 깜짝이야, 씨발. 어, 깜짝. 어, 놀래라. 아, 씨. 유령.
오라바.
죄송해요. 한 번만 살려주세요. 1800을 해야 돼, 그지? 지하실 열쇠.
뭐였더라, 그거? 바람 날리는 거?
그지?
오마카세?
땡. 어.
아, 왜 나한테만 지랄! 안녕, 동민아. <laughs>
뭐냐, 이거? 누가 뭐냐? 드래곤? 쟤 움직이는데? 야, 뭐야.
오오오오!
오, 오, 씨발, 개족같은 어디가 개족같은.
오!
야, 이 씨발, 이렇게 할 개새끼.
<laughs>
이렇게!
야, 거미 밥으로 김태양 줘야 돼. 야, 이거 먹고 꺼져. 이거 먹고 꺼져.
가자, 누나, 가자.
어, 가자, 가자.
시리아나.
엄마, 엄마, 저 살았어요.
텔레그램, 텔레그램.
대부!
텔레블래스트! 텔레브레스트! 텔레블래스트. 오.
뭐? <laughs> 수욕하세.
됐다.
아! 아! 씨발, 아!
토미. 야, 목소리로 따라해.
동민아, 날아가봐.
그래,
어? 대부! 네. 씨발!
템페스트. 업도.
아니, 그걸 못해? 이야!
고준도 아니고 무슨.
엄마! 장미 한 개.
두쫀쿠 두 개.
두쫀쿠 두 개.
두쫀쿠 두 개.
그 다음에, 이거 뭐야?
용의 뼈?
어.
너?
너! 시작.
무엇인가?
휴.
왜요?
오. 요.
아, 막이냐?
빈병, 빈병. 이거 추가 체력이래. 어, 키 110 됐다. 아, 좋네.
그게 왜가 그게 뭐가 구려?
아, 이거 좋은데 왜?
네가 뭐 쓰는 거잖아.
나 되게 잘
아, 바꿔, 그럼. 동우야, 나 이거 바꿔.
어, 바꿔?
어, 바꿔.
바꿔, 나도.
야, 이 새끼야.
<laughs> 나무까지. <laughs> 나무까지.
아, 은혜를 이렇게 갚아?
아니, 뭐, 초보자야, 초보자. 나무까지 두 개 들고 있는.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그니스 43.
너 내놔.
이그니스보. 이그니스보.
너,
이그니스보.
어!
그냥 마그마를 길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마그마.
마그마.
오.
문신이다.
야, 이름이 말이야.
가세요, 미.
어?
저런 씨발 새끼 한번 살려주시옵소서.
안 되지 무새끼야.
이거, 어이구, 무거워.
왜 글러 던져?
아.
에로.
죽었어, 씨발.
페페.
마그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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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그마.
이발량.
에로.
마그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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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그마.
텔포?
텔레포터.
오.
잘 가라. 태국장. 나 먼저 가겠다.
에로. 에로.
에로는 왜 쓰는 거야, 저거?
돈도 없어졌어.
아, 별의 지팡이가 재밌을까? 환상의 지팡이가 재밌을까?
텔레포트 해라. 코르푸스 애니마.
뭐라는 거야?
애니마. 기타.
사실
애니마. 기타.
대절아.
돼지고기 잘 먹을 것 같노.
쓸 거라지, 씨발.
좋아.